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세상의 모든 똥. 깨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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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굴. 어? 누구 엉덩이지? 깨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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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굴. <laughs> 아이고.
똥 하마 똥 프 프 프 프로펠러 똥 똥 하마 똥 프 프 프 프로펠러 똥.
깨굴, 깨굴, 깨굴. 다 뿌려 깨굴. 아이, 깜짝이야. 깨굴.
<laughs> 근데 하마야, 똥이 너무 여기저기 있어.
<laughs> 길 표시한 건데.
에? 이게 길이라고?
응, 우리 하마들은 똥을 뿌려뒀다가 길을 찾을 때 그 똥을 따라가거든.
아, 헨젤과 그레텔이 과자길을 따라간 것처럼?
맞아, 맞아. 어, 똥을 쌌더니 배가 고프네. 까리리 까리. 우리 하마들은 물에서 살지.
우와, 물이
하마 밥 주세요.
여기 풀이랑 나뭇잎이랑 뿌리도 있지.
우와, 오늘 밥 잘 나왔구만. 잘 먹겠습니다. 아, 음, 너무 싱싱해. 음, 맛있어. 어?
개굴! 개굴 도망가자! 개굴, 개굴! 히히, 개구리 도망간다.
헤헤헤헤. 어, 너무 많이 먹었더니 나 또 똥 마려. 으이.
하마 똥 만들기.
어떤 똥이 나올까? 어떤 똥이 나올까? 동글동글 똥, 길쭉길쭉 똥.
하마는 아프리카 물가에 사는 동물이야. 사실 하마는 성격이 무지무지 사납다고. 자기 영역에 함부로 들어오는 사자나 악어도 막 쫓아낸다고. 힘센 하마일수록 똥을 멀리 그리고 많이 뿌릴 수 있어. 으이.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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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역시 하마똥은 뿌려야 제맛이지.
나도, 나도 시원하게 응가할래.
하마랑 응가할 친구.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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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누구나 눈다. 누구나 눈다. 누구나 눈다.
엄마도 똥똥똥 아빠도 똥똥똥
엄마도 눈다. 아빠도 눈다. 누구나 눈다.
삐야 삐야 빵야 빵야 우리들의 신나는 유치원. 삐야 삐야 빵야 빵야 신난다 티비 유치원. 신난다 티비 유치원.